기록적인 한파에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온 시민들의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한파특보는 대부분 해제가 됐지만 내일 밤부터 광주와 전남 서부 지역에 다시 눈이 내리겠습니다. 광주 민간공원 사업자들이 금융비용 부담 때문에 연내 아파트 분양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분양가인데 오는 3월 마륵공원의 분양 결과가 민간공원 사업 성패의 가늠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 복합쇼핑몰 건립을 두고 현대와 신세계가 속도를 내는 반면 롯데는 다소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의 최대 관심사로 떠오른 복합쇼핑몰 사업의 현 주소와 궁금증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KBS 9시 뉴스입니다.
눈과 함께 찾아온 강풍 속에 오늘 광주와 전남 지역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20도 안팎까지 내려가는 등 이번 겨울 들어 가장 추웠습니다.
크고 작은 교통사고와 낙상사고도 잇따랐는데요. 눈은 내일 밤부터 다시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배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행여 미끄러질세라 엉금엉금. 차들은 거북이가 됐습니다. 언덕길을 오르지 못한 트럭은 결국 다른 길로 돌아갑니다. 빙판길이 된 인도, 미끄러지는 걸 막기 위해 철수세미를 끼운 신발까지 등장했습니다.
새벽에 출근할 때 너무 무섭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쇠수세미를 여기 바닥에다가 차고 출근했어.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나주가 영하 21.1도까지 떨어졌고 광주가 영하 17.1도, 광양도 영하 10도까지 내려가 1월 관측값으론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아 시민들은 온몸을 꽁꽁 싸맸습니다.
지금 안에 내의까지 입고 왔는데도 엄청 추운 느낌이에요. 손도 장갑 끼워도 춥고.
폭설과 한파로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어제 나주 다시면에서는 빙판길에 미끄러진 5톤 화물차와 9톤 화물차가 부딪혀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치는 등 크고 작은 교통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어제와 오늘 교통사고가 30여 건, 낙상사고도 20건 넘게 접수됐습니다. 한파특보는 대부분 해제됐지만 내일 밤부터는 또다시 눈이 예보됐습니다.
내일 밤부터 모레 오전까지 광주와 전남 서부 2에서 7cm, 전남 동부 1cm 내외의 적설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광주지방기상청은 내일 낮까지 평년 기온을 보이다가 눈이 오면서 추위도 다시 찾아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KBS 뉴스 배수연입니다.
해양수산부는 오늘 강진군 도암만 해역의 수온이 4도까지 낮아짐에 따라 저수온 주의보를 발령하고 양식장 피해가 나지 않도록 어업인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앞서 함평만과 여자만 일대 해역의 저수온 경보가, 득량만과 가막만 해역에는 저수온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광주 마륵공원이 민간공원 특례 사업 가운데 신용공원에 이어서 두 번째로 오는 3월에 분양을 추진합니다. 이곳은 대규모 단지에 수요자들의 관심이 높은 지역인 만큼 분양 결과가 향후 광주 민간공원 특례 사업 추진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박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관공서와 상업시설이 몰려있는 광주 상무지구와 주거지역인 금호지구 사이에 자리 잡은 마륵공원입니다. 2026년까지 체육시설과 산책로 등이 설치돼 전체 22만 9천여 제곱미터의 77%가 공원으로 바뀝니다. 비용은 나머지 부지에 아파트를 지어서 대는데 오는 3월 분양을 추진합니다. 광주 민간공원 특례사업지역 10곳 가운데 신용공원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지난해 말 진행된 신용공원이 일반 분양 최종 경쟁률 0.43대 1에 그치는 등 시장은 싸늘합니다. 다만 신용공원의 4배가 넘는 900여 세대 대단지고 수요자의 관심이 높았던 지역이라는 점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민간공원 사업의 분위기는 마륵공원에서 갈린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대기되어 있는 단지들이 마륵공원의 어떤 그 성패 여부에 따라서 사업 속도를 늦출 수도 있고 당길 수도 있고 예정대로 진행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사업자는 광주시의 사업협약 당시 3.3제곱미터당 1,200만 원이었던 분양가를 1,700만 원대로 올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원자재 등 전체 비용이 크게 올랐다는 건데 광주시는 분양가를 40% 넘게 올리는 것이 맞는지 따져보고 있습니다.
타당성 검증 용역을 통해서 그 분양가에 대해서 적정한 가격이 되도록 검증하고 보완해서 적정 가격을 유지하도록.
앞서 분양했다 흥행에 성공하지 못했던 신용공원은 협약 당시보다 분양가를 42% 올렸습니다. 마륵공원 분양가 검증 결과는 이달 말 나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네, 마륵공원과 신용공원 외에도 광주 지역에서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에 따라 건설이 추진되는 아파트가 8군데에 달합니다. 이 사업지 대부분이 올해 분양 계획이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전국적으로 분양시장이 얼어붙은 상황이라 미분양 등의 여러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양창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730여 세대 규모 29층 높이의 아파트 건설이 계획된 광주 북구 운암산공원. 지난해 말 사업계획 승인을 받고 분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업지들도 올해 안으로 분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2배에서 4배까지 크게 오른 사업비 대출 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워 빠른 추진을 원하는 분위기입니다.
관건은 분양가입니다. 원자재값 급등과 금리 인상으로 분양가 상승이 불가피한데 분양시장이 얼어붙어 미분양까지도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고금리 상황 때문에 청약 수요 자체나 새롭게 집을 이전하고자 하는 수요 자체는 예전보다는 조금 위축된 상황이긴 합니다.
사업자들의 요구에 따라 분양가 상승을 위한 타당성 검증 작업이 예정된 상황. 부동산 규제 완화로 고분양가 관리 구역도 해제된 만큼 적절하고 투명한 분양가 산정을 위한 광주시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어떻게 본다면 지금 공원 매입비도 시민들이 부담하고 공원 조성비도 시민들이 부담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주시에서는 당연히 시민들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낮출 수 있는 방향으로 유도하는 것이.
미분양이 속출하는 사태까지 발생하면 민간공원 사업의 원래 목적인 공원 조성에 차질이 빚어질 거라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KBS 뉴스 양창희입니다.
최근 신안 지역의 태양광 발전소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때는 발전소 개발로 주민들과 갈등을 겪기도 했지만 2018년에 제정된 신재생에너지 개발 이익공유제에 따라 섬 주민들에게 이익 배당금이 지급되고 섬 지역 인구도 늘어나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고 있는데요. 개발을 놓고 찬반으로 갈렸던 주민들도 이제는 발전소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김광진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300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선 신안군의 섬마을입니다. 이곳에선 석 달에 한 번씩 주민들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발전소가 들어서면서 지난 2018년 제정된 신재생에너지 개발이익 공유제에 따라 배당금이 지급되기 때문입니다. 금액은 발전소로부터 마을의 이격거리나 변전소 위치에 따라 마을별로 1인당 12만 원에서 최대 51만 원가량, 4인 가구 기준으로 석 달에 한 번씩 200만 원 넘게 받을 수 있습니다.
3개월에 한 번씩이니까 또 이제 충당해서 아주 우리 유용하게 정말 쏠쏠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딸 애들을 여기서 19년도랑 20년도에 낳아가지고 이제 육아에 대한 부담이 있었는데 배당금으로 해결할 수 있어가지고 금전적으로는 많이 도움이 됐었죠.
배당금 지급으로 개발을 놓고 찬반으로 갈렸던 주민들도 이젠 태양광 발전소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농업에 이렇다 할 소득이 없는 섬마을에서 이만한 효도 상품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6남매, 7남매 그렇게 해도 각자 뭐 20만 원씩 보내기 힘들어요. 이것이 진짜 어르신들한테는 효도예요.
여기다 매년 1,000명 이상 감소하던 신안 섬 지역 인구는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선 안좌면 등을 중심으로 감소세가 둔화되고 오히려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주민들은 실질적으로 생활에 필수적인 그런 여건이 된 것 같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노인들 갈수록 농사도 못 짓고 하는데.
농어촌의 한때 갈등의 진원지로 여겨진 신재생에너지 개발이 배당금 지급으로 이젠 농어촌의 활력소로 탈바꿈했습니다.
KBS 뉴스 김광진입니다.
나주시가 6년 만에 시내버스 요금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나주시는 물가와 인건비 등의 상승으로 다음 달부터 시내버스 요금을 평균 14.3%를 올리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성인은 1,350원에서 1,500원으로, 청소년들은 1,000원에서 1,100원, 어린이는 650원에서 750원으로 각각 인상됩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모레 2023학년도 중학교 입학 배정 결과를 발표합니다. 올해 배정 대상은 14,333명으로 통학거리와 버스 노선 등을 고려해 무작위 전산 추천 방식 등으로 진행됩니다. 배정 결과는 모레 오전 10시 광주시 교육청과 교육지원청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되며 배정 통지서는 해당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나눠줍니다.
올해 광주 지역의 최대 화두 가운데 하나는 바로 복합 쇼핑몰 건립일 텐데요. 이른바 대형 유통업체 세 군데가 모두 건립 의사를 비친 가운데 현대와 신세계는 사업 계획서까지 제출하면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쇼핑몰 건립이 그만큼 가시화됐다는 얘기인데요. 하선아 기자가 지금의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복합 쇼핑몰, 백화점 크기 10배의 공간에 다양한 소매업체를 한 곳에 모아놓은 대형 상업시설로 쇼핑과 외식, 문화예술을 함께 즐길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KBS 여론조사에서는 광주 시민 절반 이상이 찬성했고 특히 18살 이상 39살 미만의 젊은 층은 10명 가운데 7명 이상이 복합 쇼핑몰이 필요하다고 답할 정도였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내건 이후 정부의 대표 과제가 되면서 대기업들의 러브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유치 의사를 밝힌 건 현대입니다. 위치는 광주 북구 임동 옛 전남 일신방직 공장 부지로 더 현대 광주를 만들겠다는 계획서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개장과 함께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더 현대 서울보다도 1.5배나 큰 규모의 친환경과 최첨단 기술 등 5가지 테마를 갖춘 문화 복합몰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이 사업 추진의 최대 변수는 부지 용도 변경입니다. 현재 공업지역에서 상업지역으로 변경이 필요한데 행정 절차가 매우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토지가치 상승분의 얼마를 공공기여 비율로 제시하느냐, 또 공장 부지 내 문화유산을 어떻게 보존할 것이냐도 넘어야 할 산입니다. 또 하나의 복합 쇼핑몰 건립이 추진되는 곳이 바로 어등산 관광단지인데요. 최근 신세계가 그랜드 스타필드 광주를 건립한다는 계획을 냈습니다. 사업 부지만 41만여 제곱미터에 달하고 창고형 할인 매장인 트레이더스는 물론 휴양과 레저 시설까지 갖춘 이른바 체류형 복합 공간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신세계가 일단 포문을 열긴 했지만 곧바로 사업이 추진되는 건 아닙니다. 광주시가 사업자를 공모하고 심사를 거쳐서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면 사전 검토와 사업 시행자 지정, 시혜 등 의견 수렴까지 거치게 됩니다. 이곳의 경우 상가 면적 비율이 관건인데요. 2005년 민관 협의로 정한 어등산 관광단지 상가 면적이 2만 4천여 제곱미터였는데 신세계가 제출한 계획상의 상가 면적은 그 6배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광주시가 그동안 상가 면적 확대에 반대 입장을 보여왔던 만큼 신세계 계획이 사업자 공모에 반영된다면 특혜 시비가 일 수 있는 겁니다. 사업 의향이 전해진 또 하나의 유통대기업은 바로 롯데백화점 그룹인데요. 지난해 광주 우치공원 등을 실사하긴 했지만 공식 계획은 아직 밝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대기업들이 복합 쇼핑몰 유치에 뛰어든 건 광주와 전남을 비롯해 전북 등 인근 지역의 소비층까지 끌어들이겠다는 판단 때문일 텐데요. 현재로선 대형 유통업체 세 곳 모두 각자의 복합 쇼핑몰을 세울지 한두 곳으로 좁혀져서 경쟁이 이뤄질지는 미지수입니다. 복합 쇼핑몰 유치를 가장 걱정하는 중소상인들의 경우 정례적인 대화 창구 마련과 민관협의체 구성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현대와 신세계가 현지법인 운영과 지역 상품 입점 등 상생 방안 등을 내놓고는 있지만 아직 구체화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민선 8기 광주시가 복합 쇼핑몰 사업 추진 과정에서 특혜 시비와 우려를 불식시키고 납득할 만한 상생 방안을 마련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KBS 뉴스 하선아입니다.
네, 다음은 희망 2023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함평군 함평 한월의 노영균 회장 외 회원 일동 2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팔 항공기 사고로 숨진 한국인 탑승객 부자의 빈소가 장성에 마련됐습니다. 육군 교육시설인 상무대는 상무대에 근무하는 45살 유모 씨와 유 씨 아들의 빈소를 오늘 오전 상무대 영외법당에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14일 히말라야 등반을 목적으로 출국해 네팔 카트만두에서 포카라로 향하던 중 여객기 추락 사고로 숨졌습니다. 오늘 새벽 1시 30분쯤 여수산단에서 순간정전이 발생해 일부 공장의 가동이 중단됐습니다. 순간정전의 영향을 받은 여수산단 내 7개 공장들 가운데 6곳은 각 사별로 비상발전을 통해 정상가동에 들어갔지만 한 곳은 변압기 보수 공사로 공장 가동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여수시는 한전과 변압기가 파손된 업체 등이 순간정전 원인 파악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의 대형마트를 돌면서 가전제품 수천만 원어치를 훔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는 특수절도 혐의로 20대 A씨를 구속하고 일당 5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말부터 최근까지 세종시와 대전, 광주와 목포의 대형마트를 돌면서 23차례에 걸쳐 전기면도기와 소형 프로젝터 등 소형 가전제품 2,500만 원어치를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훔친 가전제품을 외투로 가려서 매장 밖으로 가지고 나왔고 이 가운데 900만 원어치는 중고거래로 내다 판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용 연장을 촉구하며 광주시청에서 2주째 농성을 이어가고 있는 어린이집 대체 교사들에 대해 광주시가 퇴거를 요청했습니다. 광주시는 광주사회서비스원 소속 어린이집 대체 교사들에게 지난주 3차례 퇴거 요청서를 보냈습니다.